이곳인가? 나의 청춘을 바칠 곳이?
에이, 차대면 안 되는데. 어떻게 왔슈? 아, 그 혹시 오늘 오시기로 한 VIP 손님이신가?
VIP 손님이라뇨. 제가 VIP로 보이세요?
아니, 그러면.
저는 새로운 대학원생입니다. 조 교수님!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새로운
아, 제갈민정?
아, 뭐요? 민수입니다.
아, <laughs> 그래, 모용.
<laughs>
저 같이 가자고.
네.
아, 참. 그러고 보니까 내가 오늘 VIP 손님을 맞을 예정이라 바빠서 먼저 좀 가야 되는데, 그럼 이만 육체 보존하라.
사투리가 특이하시네. 저기 혹시 그 랩실이 어딘지.
너 내가 보여?
네.
왜?
왜?
이상하네. 내가 보일 리가 없는데.
대학원생들이라?
내 정체를 드러낼 수는 없지 않겠나.
그러면 대안이 있으십니까?
희생양을 보내는 수밖에.
용인하겠습니다. 대신 한 번뿐입니다.
그때부터였다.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은 건. 수령님?
영변, 상해, 러시아? 끈총 리정하이?
그래, 이렇게 진행하자고.
교수님 안녕하세요.
그래, 마침 잘 왔네. 이쪽은 내가 아끼는 제자들, 내 밑에 있는 제자들이고, 그리고 이쪽은 남궁.
모용 민수입니다. 이번에 새로 들어왔어요.
석사과정 이시연입니다.
이찬영입니다.
<laughs> 그래, 그럼 인사들 나누고 다녀올게.
교수님 지퍼! 교수님 이거 놓고 가셨...
리정혁?
우와! 아무것도 아니에요. 교수님 받은 수상한 북한 이름의 편지 같은 게 절대 아니에요. 네. <laughs> 뭐야?
국군방첩사령부 이인복대입니다.
저기 혹시 신고 받나요?
네, 말씀하십시오.
간첩 리정아, 간첩 리정아, 간첩 리정아, 간첩 리정혁, 간첩 리정혁.
잘못 들었습니다.
저희 학교 교수님이 간첩인 것 같습니다.
신고자분은 누구십니까?
저 모용민수인데요. 서울대 대학원생인데.
대학원생? 논문은 쓰셨습니까?
네? 논문요? 아니요, 아직.
군법에 의하면 논문을 쓰지 않은 대학원생은 사람이 아니라서 신고가 접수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되신 후에 다시 신고 부탁드립니다.
저기요, 저기요! 간첩, 간첩, 간첩이라고! 뭐야, 정전인가?
민수 씨, 저희 잠깐 얘기 좀 하실까요? 그 얘기 알아? 미국의 한 대학원생이 흑곰의 겨울잠에 대한 논문을 쓰려고 직접 굴 속으로 들어갔다고 해.
근데 잠들어 있어야 할 곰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대학원생을 바라보고 있는 거야. 아주 천천히 사람을 찢는 흑곰이 다가오고 있었지. 그 대학원생은 어떻게 됐을까? 죽었을까? 안 죽었어. 대학원생은 사람이 아니거든.
신입생들이 쉽게 틀리는 문제지.
아직 지가 사람인 줄 알거든. 암튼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너 알았지?
뭘?
교수님 간첩인 거.
두 분 대체 뭐예요?
누구냐고 물으신다면요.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난 석사 졸업반 이소연이고 우리는 대학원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닥쳐 여튼 모두의 안녕한 졸업을 위해.
이찬혁. 졸론 쓰기 귀찮아서. 이 세계선의 비밀을 수호하는
그래, 뭐 그런 대학원생들이랄까?
그래서 그 말은...
그래서 그 말은 교수님이 깐청 리장허의 이자 리정혁 이자 서울대학교 북한학과 교수 간첩이지.
AKA 깐총 리장호의 AKA 리정혁 간첩.
근데 왜 쫓아온 거야?
아니, 너도 눈치챈 것 같아서 어디 으슥한 데 가서 얘기 좀 해보자는 의미에서.
간첩인 건 어떻게 알았는데? 확실한 거야?
그게 문제야. 우리도 심증만 있고 물증이 없거든. 오래 지켜봤는데 교수님 아무것도 안 해. 연구도 열심히 하시고 수업 준비도 철저하시고.
밥도 많이 사주시고.
응, 맞아. 카드도 펑펑 쓰시고.
그 돈이 간첩 지원 예산금일지는 어떻게 알고?
우리도 공범인가?
목격자를 없애면 아니겠지. 하여튼. 근데 요즘 그 VIP라는 사람을 자주 만나고 나서부터 교수님이 점점 허술해지기 시작하셔서 우리도 고민이야. 아니, 연구실 세 번째 서랍 봤어? 군화랑 인민복 있는 거?
나 그거 보자마자 벽에 머리 박았어. 빨리 잊어버리려고.
그래서 요즘 논문이 그 모양이구나.
그래도 우리가 해야 할 건 명확하잖아?
최대한 숨겨야지.
신고해야지. 신고는 안 돼.
야, 당연히 신고해야지. 이걸 내버려 두게?
야, 너 졸업 안 해? 우리 지금 교수님 바꾸면 죽도 밥도 안 돼. 내일 모레 졸업인데 나 더 이상 여기서 썩을 수 없어.
이러다간 깜빵에서 썩게 되겠지.
깜빵이나 대학원이나 그게 그거지. 들어오는 건 쉽지만 나갈 땐 아니다. 너는?
뭐 이쪽으로는 교수님이 학계 최고잖아. 그리고 나도 최대한 빨리 졸업해야 해서.
그래. 만에 하나 신고했다가 아니면 우리만 좆되는 거야. 교수님한테 찍히면 북한 학교 발가락도 못 담글걸? 나 꼭 교수 될 거라고.
그래, 우리 지금 확실한 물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총이 나왔는데?
비비탄일지도 모르지.
겠냐?
아, 부업으로 사격장을 하실 수도 있잖아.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겠냐고.
교수님 정체 일단 숨겨주자. 잘 감시하고 있다가 뭐 이상한 짓 하시면 그때 신고하면 되잖아. 우리가 하면 돼. 대학원생 셋이면 코끼리도 냉장고에 넣는다잖아. 간첩 하나 숨기는 건 일도 아니지. 우린 대학원생인데?
그치만 대학원생이라고 다 할 수 있는 건.
우린 대학원생인데?
개소린데 묘하게 설득돼. 그렇게 우리는 간첩 교수님을 숨겨주기로 했다.
제발 들키지 마.
내가 졸업하기 전까지.
아, 그래도 난 절대 못 숨겨줘. 신고하고 포상금 엠빵하는 게 낫지.
아, 이거 이러다 결론 안 날 것 같은데.
하, 숨기려 했지만 안 되겠네. 나 사실 재벌이야.
연변 제발. 아버지가 모형그룹 회장님이시지. 그럼 네가 후계자. 가 들으면 동생보다 빨리 서울대 석사를 따야 되거든. 그 아버지가 학력 콤플렉스가 있어서. 이렇게 하자. 교수님 숨겨주는데 협조하면 10억씩 줄게. 10? 인당 10억.